응. 못 먹겠으면 뱉어 그래. 아이고 잘한다 그래. 응. 그것만 먹고 한숨 자자. 알겠지? 잠자긴 싫어? 응? 얼굴 긁어가지고 말이야. 이 뭐야 이게 지금. 응? 응? 재인이 이게 뭐야 이게 지금. 얼굴 다 긁어가지고. 아빠 무릎 만지고 싶어요? 아빠 무릎 이렇게 보면, 무릎만 보면 약간 대머리 아저씨 같지 않아? 빡빡이 대머리 아저씨. 너의 미래가 될 수도 있어. 아빠를 닮으면. 아이고 아이고. 빼려고? 다 먹고 빼자. 알겠지? 응. 재인이 여기 봐. 다 먹고. 다 먹고. 응. 그렇지. 냠냠. 손이 찐득거려. 아, 손이 찐득거려. 주세요. 응. 재인이 배 이제 주세요. 그만 먹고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응. 주세요. 주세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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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인아, 영상보다 네가 실제 송재인이 한 100배는 더 귀여운데, 응? 참 안 담기네, 안 담겨.
자, 먹어봐. 마지막 배 어디 갔어? 자. 아이고, 얼마나 잡았으면 배가 뜨끈뜨끈하다. 여기 있어요. 자, 응. 자, 손에 잡고. 아니, 먹던 거 잡지 말고 이거 잡고. 슉. 응. 그만 먹고 싶어 이제? 손 씻을까? 손 씻을까? 응? 손 씻고 방에 가서 한숨 잘까? 여기, 여기, 여기. 한숨 자고 일어나서 번개맨 타러 가자. 번개맨. 응. 잠깐, 잠깐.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그만 먹을 거야? 재인이 아빠 봐봐. 재인이 아빠 봐봐. 알았어. 그만 먹자.